들어가봐. 너 먹고 있어? 아, 그러고 있어. 내가 보기에는. 아, 이러면 킬각이지.
아! 여기다!
받았어.
네, 도빠식 운영이에요.
이 뭔 개소리야!
이구요! 와, 그걸!
아, 씨발, 오반데, 이거?
어때요, 형?
오바지. 오케이, 나이스 했어.
저걸 동선이 들켜버렸죠? 들켜버렸죠? 잡아야 돼요. 맞죠, 형? 그쵸!
좋겠냐?
아, 나 훈형 베이가 잘할 것 같은데, 맞아요?
아니?
맞죠, 맞아요. 훈형 뭔가 스타일, 베이가 스타일.
개 못하는데? 개 못하는데?
네?
개 못하거든요? 아, 저거 안 해, 저거.
요즘 본캐예요?
하지?
형 본캐 새벽에 많이 할 것 같아요. 맞죠?
아, 씨발.
아, 안 돼!
아깝다. 아, 저 맞으면 땄는데.
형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해.
밤에 합시다, 형. 실화됐을까?
어디로 가야?
와!
아, 따지.
잡았어요. 잡으면 된 거예요. 인정합니까?
응, 잡으면 된 거야, 이거.
이거 제발. 아, 제가 왜 자꾸. 진짜, 킬타,
피를 굉장히 잘 먹, 와! 여기, 쟤도 오는데?
거의 훈형급 베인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어, 뭐야. 쟤도, 얘도 심각해, 쟤도. 형.
CS를 안 먹네.
베이가한테 죽네, 이제는. 그쵸?
오, 풀을 쓰네.
올. 근데 응, 안 돼. 응, 안 돼.
막타. 아, 궁 안 써도 되겠다. 궁이 아까워.
훈이 형, 훈이 형 리신 데뷔전.
아씨, 저거 느리지 뭔데? 각이다. 막타. 어! 아, 막타 까비. 아, 야, 여기 누구 오는데?
아, 인성이.
어, 죽겠다, 저거.
해야 할 일을 할 뿐.
아니.